막 셀프로 드시고 그런다.
Three, two, and you'll be there. 'Cause that's what friends are supposed to do, oh yeah.
자, 일단은 지금 한 열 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면 계속 삶아?
예, 삶고 있어요.
나 계속 볶아?
계속 삶고 있어요.
바로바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계속 하시면 됩니다. 지금 뭐.
그럼 나 한 번 더 볶을게. 응, 그러니까 오이 놔주고.
오오오.
탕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장사 안 될까 봐 걱정했는데 너무 잘 돼서 <laughs> 씨, 큰일 났네.
그러니까요. 아, 정신이 없어.
어떻게. 제가 헤이스 됐어, 한국장.
저 면 뺄게요.
돈 잘 받고 있지?
면 빼요. 뺍니다.
자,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그렇지. 조심해.
네.
뜨거워, 뜨거워.
好吃吗?好吃吗?好吃吗?
이건 제 솔직한 마음의 표현인데 뒤에 얼마나 받쳐줄까, 이 친구들이 얼마나 잘할까, 이제 그 걱정이 더 앞섰죠. 머릿속이 막 복잡해져서 많은 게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막상 시작하니까 어, 너무 잘 들어줘가지고 어, 됐어, 딱 이런 느낌이 있었죠. 자자, 가요.
Thank you.
그 오이, 오이만
은수야, 이거 받아줘.
두 개 나가요.
자,
하나 나가요.
어, 어. 네, 쏘리.
어우, 짜장면이 의외로 인기가 좋은데? 짜장면 하나만 팔아도 대박인데?
네, 잠깐만 다시 한번 체크하자. 사, 삼.
그럼 면 더 넣어야 된다. 줄을 서시오.
排队 이쪽으로 이쪽으로 排队排队. 어, 어, 排队. 이렇게 해서 排队排队排队.
자, 줄 서세요. 줄, 줄, 줄.
正好四个，嗯，正好四个座位。
这一拍会有很多韩国人来中国开饭店，还这么好玩吗？
嗯。
马上出来，马上出来。
앞에 아저씨 몇 개야? 자, 내줄게.
어, 알아요.
来来来来来，低血糖的先来个。我先带大家尝一口啊。能接受，还不错，挺好。他们来就是组合中这个洋葱啊，基本都能吃，能吃是一样的。对啊。他们出来之后，
두 개 나가요.
要偷拍的。
他说话，他光学生电话说好了，别得老乡了。这吃可更饱了， <clears throat> 你吃不了吗？
嗯。
那个啥。
어, 이거 다 떨어졌는데, 해물이?
벌써요? 제가 채워볼게요.
아니, 해물이 있나? 이거 새우 이거 전부 다 아닌가? 삶은 거? 새우 오징어가 없어.
재료가 없어?
양파도 없지?
양파 안에 하나 더 있지 않나?
양파 없어요.
끝이야.
이거 하나 있었는데, 원래.
와.
어, 이거 마지막 후라이팬인데? 이제 짬뽕 팔아야 되겠는데?
그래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없어.
양파도 없어요.
새우
재료가 없어?
네, 양파도 없어.
오징어가 없어.
경환아, 경환아, 경환아.
예.
짜장면이 이게 마지막 볶는 거야.
예. 마저 먹는 거라고요? 잠깐만, 그러면은 세 개 하나.
아, 지금 여기 줄 쓴 건 어떻게 해?
와, 이렇게 많이 샀는데 이게 국수도 이제 마지막 저거 마지막 하나인데?
면이 없다고요?
어, 근데 면을 이제 끝, 이제 주문받지 마. 아니, 짜장 장이 없어.
응?
어, 이거 큰일 났어.
지금 알아서 계산해 주시는데 내가 어떻게 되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셰프님 진짜 죄송한데 이게 지금 이 엉망진창인데 알아서 지금 돈을 다 계산을 하고 계시거든요. 잠깐만요.
뭐, 뭐, 왜 또 계산해?
계산을 했는데
여기 가까이 못 오게 해야 돼.
은수야, 여기 그릇 그릇 추가해줘.
어?
양,
여기 줄 쓴 사람들 가까이
그릇 다 됐어.
양파 다예요.
오면 안 돼. 양파 다?
네.
지금 뭐 양은 뭐 괜찮.
경환아, 아저씨 좀만 뒤로.
어. 자, 조금 뒤로 갈게요.
오빠 여기.
오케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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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어야 되겠는데. 삼 번에 두 개 나갔나?
찍을래, 찍을래.
지금 나가요.
자, 하나 더, 하나 더.